오늘의 매물은 충남 태안군 근흥면에 위치한 바다 인근 산 밑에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주택입니다. 전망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. 현재는 간조이며 만조시 바다낚시가 가능합니다. 외벽은 징크와 사이딩으로 마감했으며 잔디 식재와 넓은 마당 및 텃밭이 가능한 곳입니다. 다음은 내부 영상입니다. 내부는 주방과 거실이 탁 트인 일자형이며 거실에서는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합니다. 방은 총 2개로 욕실은 안방 욕실을 포함하여 총 2개가 있습니다. 다용도실 주방 옆에 있으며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. 해당 전원주택은 남동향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, 음용수는 지하수가 되겠습니다. 태안 15분, 근흥면 5분, 수도권은 차량으로 약 2시간 소요되겠습니다. 바다는 600m 인근으로 해당 주택은 산 밑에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. 다음은 내용 및 경계입니다. 대지 200평의 건평은 25평이 되겠습니다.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이며 향은 남동향입니다. 신축 전원주택으로 난방은 기름 보일러, 음용수는 지하수가 되겠습니다. 방은 총 2개, 욕실 2개, 다용도실 1개가 있습니다. 매매가는 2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서 귀촌 및 세컨하우스로 좋을 매물입니다. 바다낚시, 조개채취, 해루질, 텃밭 가꾸기 등으로 행복하고 즐거운 전원생활을 누려보세요.